눌렀을 때 이렇게 다리에 이렇게 받칠 수도 있고요, 베개를 쓸 수도 있고 등 같은 데 받칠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 복지용구입니다. 오늘 가져나온 이 두 제품은요, 리버텍이라는 국내 회사가 만든 자세변환용구입니다. 이 자세변환용구는 기존에 출시됐던 여느 자세변환용구와 조금 다릅니다. 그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BP-01하고요, LBP-02 이 두 개 제품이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등록이 돼서 판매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보시면 좀 다르죠? 보시면은요, 이게 표면에 우레탄 젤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만지면 이렇게 뿅뿅 들어갑니다. 이 젤 패드가 어, 기능적으로 정말 좋은데 이게 왜 좋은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돌기형 젤 패드 같은 경우는요, 이게 신체에 딱 닿았을 때 이 닿는 면적을 이렇게 넓혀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욕창 방지를 하는 자세 변환 용구들은 대부분 이제 신체에 눌리는 압을 이렇게 분산시켜주는 그런 그 기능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접지면이 넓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그 체압을 분산하는 효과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어르신들이 자세 변환 용구 쓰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점이 어떤 거냐면요, 어, 땀이 차는 거예요. 이 돌기형 젤 패드 같은 경우에는요, 요 그 젤 패드 중간중간 이렇게 홈이 있기 때문에요, 땀이 잘 차질 않고요. 젤 패드 자체가 온도가 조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패드를 댔을 때, 요 자세 변환용을 댔을 때 굉장히 좀 그 상쾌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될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상쾌하고 어, 그리고 땀이 잘 차지 않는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있냐면, 어르신 몸이 이렇게 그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어르신 몸을 고정하는 건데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몸을 고정하는 능력이 얘가 제일 좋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확실한 고정을 원한다 그러면 이 제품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전문 그 요양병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예, 이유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가장 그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질문해 주시는 내용들이 있는데 두 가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그 자세를 왜 바꿔줘야 되는지를 많이 여쭤보세요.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르신들은 한 자세로 이렇게 계속 누워 계시거든요. 욕창은 뭐냐면은 한 자세로 어떤 한 몸 부분이 지속적으로 눌렸을 때 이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서 욕창이 생겨요. 이런 자세 변환 용구 제품들은요, 지속적으로 눌리는 거를 방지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품 소재는 뭐 우레탄도 있고 또 라텍스도 있는데요. 그건 나중에 제가 제품 설명하면서 기능, 그 소재별로 제가 특징을 말씀을 드리고, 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체위를 변경하시는데요. 체위를 얼마에 한 번씩 변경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대략적으로 두 시간 간격으로 체위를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주무실 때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꽤 계시더라고요. 사실은 뭐, 어, 두 시간 있다가 좀 일어나서 이렇게 자세 바꾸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 자세 변환 용구를 받쳐놓고 이렇게 어르신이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아, 중요한 거는 지속적으로 눌리는 거를 방지해 주는 것이고, 이런 젤 패드가 이렇게 장착된 제품들이 그런 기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어, 왼쪽 그 LBP-01부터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소재는 말씀드렸죠. 우레탄 젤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외피는요, 이게 면입니다. 그래서 만지면 상당히 부들부들합니다. 아, 높이는 얘가 지금 볼게요. 이렇게 보면 높이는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보면 제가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거든요. 이렇게 한 뼘으로 치면은 요만큼 남습니다. 다리 쪽에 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다리가 이렇게 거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르신들 보통 다리에 이렇게 이런 제품 거치하시면요, 다리 종아리 뒤쪽 있죠. 뒤쪽에 물집이 생기거나 아니면 쓸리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피부가 조금 이렇게 예민하다, 이런 분들께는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 폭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길이가 이십칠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젤 패드는 정말 제가 대면 시원해요. <laughs> 그러니까 아마도, 어, 땀은 잘 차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안쪽에 한번, 어, 분리해 볼게요. 아마 이 제품 구입하신 분들, 어, 유튜브나 아니면은 다른 제품 뭐 제조사들 이렇게 상세 페이지 보셔도 이걸 이렇게 벗겨서 이렇게 보여주는 데가 없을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사용하고 시연한 제품들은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거 다 다시 이제 <laughs> 다 닫고 판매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시-, 어, 제품을 뜯고 이렇게 뭐 제품을 이렇게 리뷰한 제품들은 통상적으로 저희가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저희 주변에 계신 어르신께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벗겨보겠습니다. 어, 이게 보니까요. <laughs> 역시 틀리네요. 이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일단은 퀄리티 자체가 틀려요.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누빔이에요. 보시면 보면 이렇게 누빔으로 돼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 자세 변환 용구들 그 외피 보면은 이렇게 누빔으로 돼 있는 데가 없습니다. 누빔으로 돼 있으면요, 이 누빔을 하면서 쿠션이 하나 더 생겨요. 그러니까 요 네모 네모에 쿠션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접촉을 했을 때 좀 체압이 조금 더 이렇게 분산이 되고 터치감도 좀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고, 아, 상당히 부들부들하네요. <laughs> 내피 보겠습니다. 내피는요, 통기성이 강한 메쉬, 메쉬 소재입니다. 자, 메쉬 소재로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렇게 파란색, 자, 우레탄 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볼게요. 이렇게, 이게 우레탄 폼이에요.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꾸벼볼까요? 이렇게 굽혀도 꾹 눌렀을 때 이렇게, 예, 원형 복원력도 좋고요. 어, 우레탄 폼 자체의 그 밀도도 상당히 있어 가지고요. 어, 제품이 어, 좀 통통 튕긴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통통 튕긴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저희가 그 영화력에서 나온 와이에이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 어, 라텍스로 돼 있거든요. 라텍스 소재 같은 경우에는 터치감이 좀 물렁하면서, 물렁하면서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이 사용했을 때 좀 좋고요. 얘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어르신 몸을 받쳐야 되는 경우에 사용하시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초기에는 라텍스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몸을 확실히 지지해야 된다, 뭐 어르신께서 와상이다 그러면은 우레탄 폼 쓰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확실한 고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LBP-01 제품을 봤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 LBP-02 제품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LBP-02는요, 세 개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요, 이 제품은 소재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이 큰 거 볼게요. 먼저 이 큰 거는 이렇게 어, 삼각형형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 쪽에 받칠 수도 있고요. 또 유동식 드시거나 아니면 석션 하시는 분들 머리에 이렇게 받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엉덩이 안쪽까지 이렇게 받치면요, 꼬리뼈까지도 커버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네, 볼 수가 있겠고요. 사이즈는 사십, 사십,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그만 거 볼게요. 조그만 게 두 개인데 <laughs> 얘 같은 경우는 다리에 이렇게 받칠 수도 있고요. 베개를 쓸 수도 있고 등 같은 데 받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옆구리에 낄 수도 있고 다리에 낄 수도 있고요. 아, 필요에 따라서 그 필요한 부위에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사이즈는요, 가로가 사십 센티미터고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볼까요? 이제 한 뼘 딱 나오죠. 이십 센티미터. 자, 높이는요, 십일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총 다 해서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큰 거, 작은 거 다 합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게 저희가 이제 이 제품을 판매하다 보면 이 제품이 사실은 세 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요것만 구입할 수 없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이게 안타깝게도, 어, 개별 이게 낱개 구입은 어렵습니다. 세트로 구입하셔야 되고요. 어, 어르신께서 사실은 저는 이제 이 제품도 괜찮지만 이 제품을 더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어, 이 제품은 그 쓰임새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적용 범위도 다양하게 할 수가 있고, 대신 얘는 좀 높죠. 그래서 높아서 만약에 높게 다리를 이렇게 받쳐야 되는 경우에는 이 제품이 좋고요. 그게 아니고 좀 기능적으로 여러 부위에 좀 사용하고 싶다, 그런 분들께는 이 제품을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이렇게 LBP-01 그리고 공이 두 개의 제품에 대해서 네, 알아보았습니다. 어, 가격도 사실은 좀 있는 제품이고요. 어, 가격 대비로 봤을 때 기능성은 정말 만족도가 엄청나게 좋은 제품입니다. 만약에 전문적인 그 욕창 케어 또는 자세변환용구 중에서 기능성이 뛰어난 제품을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께, 어, 강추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우레탄 젤 같은 경우에는요, 기능성이 정말 좋습니다. 아, 만약에 그 체온이 좀 높거나 이렇게 땀이 좀 많이 나시는 분께도 추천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고요. 늘찬복지용구티비 <coughs> 목이 막히네요. 늘찬복지용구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